최근 한층 높아진 기회로 각광받는 이민 방법 중 하나인 투자이민에 대해 남장근 변호사님과 함께 정보톡 재미톡에서 공개합니다. 네, 정보톡 재미톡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이 시간 여러분들 투자이민에 대해서 궁금하신 분들 많으시죠? 주변에서 투자이민 어떻게 하는 거야 라고 궁금해서 물어보시는 분들께 어떤 답변 해드릴까 고민하셨다면 오늘 남장근 변호사님과 함께 투자이민에 대해서 알짜 정보를 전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나보시죠. 네, 변호사님 안녕하세요.
예, 안녕하세요.
네, 변호사님 처음 뵙겠습니다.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예.
자, 오늘 정보톡 재미톡에서 여러분들께 투자이민 전문 변호사이신 남장근 변호사님을 소개를 해드리는데요. 오늘 이 시간 투자이민에 대해서 정말 정확한 정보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해드릴 겁니다. 변호사님 그렇게 한국을 많이 왔다 갔다 하신다면서요.
예, 그렇습니다. 지금 어, 한국에서 어, 투자 이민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기 때문에 어, 한국에 이제 투자 이민을 어, 원하시는 분들에 대해서 어, 법률적인 그런 어, 어, 도움을 드리고자 어, 한국을 주로 많이 왔다 갔다 하고 있습니다.
네. 아, 그러시군요.
예.
그러면 한국에 대한 최신 정보를 저희 정보톡 재미톡 시청자 여러분들께 많이 전달을 해주셨으면 참 좋겠습니다.
예, 그러도록 하겠습니다. 예.
네. 변호사님, 그러면 저희가 변호사님의 소개와 함께 투자이민이란 무엇인지 궁금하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예.
과연 투자이민이란 어떤 건가요, 변호사님?
어, 투자 이민은 오십만 불 또는 백만 불을 어, 미국에 투자하고 영주권을 받는 제도인데요. 어, 이 투자 이민으로 영주권을 받기 위해서는 어, 오십만 불 또는 백만 불을 투자를 해야 되고 또, 어, 그 사업을 통해서 열 명의 고용 창출이 이루어, 이루어져야 됩니다.
네.
어, 또한, 어, 투자하시는 분은 그 오십만 불 또는 백만 불을 어, 합법적으로 그것이 마약 자금이거나 정, 어, 혹은 범죄 자금이 아니라는 합법적인 자금이라는 것을 또한 입증해야 됩니다.
네. 나 그렇군요.
예. 예.
그러면 변호사님, 이 투자를 하시고 싶은 분들이요, 과연 어떻게, 어떤 방법으로 어느 곳에 투자를 하는 것이 맞는 건가요?
예. 예. 어, 투자를 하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네.
어, 첫 번째 방법은 이제 일반 투자 이민이라고 그러는 건데요.
네.
이거는 전체 투자 이민의 약 십 퍼센트 정도를 차지합니다.
네.
어, 이 방법은 본인이 어떤 좋은 사업 아이템을 가지고 있을 경우에 본인이 직접, 어, 사업을 하는 경우입니다. 어, 이 방법일 겨-, 이 방법을 쓸 경우에는, 어, 고용 창출이 직접 고용 창출로 열 명을 해야 된다는 것이 좀 부담이 있고요.
음. 네.
예, 두 번째 방법은, 어, regional center라는 것을 통해서 투자 이민을 하는 방법이 있는데, 어, 이거 regional center를 통해서 투자 이민을 할 경우에는 간접 고용 창출도 고용 창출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어, 직접, 어, 어, 본인이 사업을 하는 경우보다 조금 유리한 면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네. 아, 그렇군요.
예.
그렇다면 이런 센터를 이용해서 하는 그런 투자 이민 같은 경우에는 변호사님께서 잘 도와주시는 거죠.
예. 어, 일단 센터를 통해서 이제 투자 이민을 하실 경우에, 어, 본인들이, 어, 미국 이민국 웹사이트에 가시면 regional center에 대한 정보가 다 있습니다.
네. 음.
이천십 년 십이월 십육일 현재, 어, 미국에는 백이십 개의 regional center가 있고 또 수십 개의 아직 승인되지 않은 regional center가 있기 때문에 아마 이천 년도, 이천십일 년도 말쯤 되면 한 이백여 개 이상의 regional center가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전망이 되고요.
네. 네. 어, 네.
그 regional center 자료를 이민국에서 가시면 그 이민국 웹사이트에 regional center의 어, 웹사이트가 링크가 되어 있고요. 거기 가시면 그 프로젝트들이 다 나와 있습니다.
네. 아, 그렇군요.
그래서 투자를 하실 분이 먼저 그, 어, regional center를 웹사이트를 통해서나 아니면 실질적으로 방문을 하셔가지고 어떤 프로그램이 좋을지 본인이, 어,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네. 네.
그거를, 예, 누가 이렇게, 어, 물론 이제 조언을 드릴 수는 있지만은 본인들이 먼저 판단을 하시는 게, 어, 좋을 것 같고요.
아. 네.
그 두 가지를 고려를 해야 되는데 투자이민을 할 때 두 가지 고려 요소는 뭐냐 하면은 저희가 보통은, 어, regional center를 통해서 투자이민을 할 경우에 돈을 빌려주고 오 년 뒤에 상환을 받는데, 어, 그 상환을 확실하게 받을 수 있느냐 하는 것이 첫 번째 고려 요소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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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네.
그래서 오십만 불을 확실하게 상환받기 위해서는, 어, 그, 어, 한마디로 위험도를 낮추기 위해서는 그 오십만 불에 대해서 어떤 담보가 있는지 아니면 대기업체의 보증이 있는지 이런 것들을 미리 좀 검토해 보시고요.
네. 네. 아, 아,
또는, 어, 캐시 플로우가 좋아서 오 년 뒤에 확실하게 돈을 받을 수 있는지 이런 요건들을 검토를 해 보셔야 되고요.
음,
두 번째 고려해야 될 사항은 뭐냐면, 어, 이제 음, 투자 이민을 하게 되면 현재 영주권을 받는 기간은 약 한 팔 개월 정도에서 십 개월, 뭐 또한 십이 개월 이 정도 사이에서 영주권을 받게 되는데요.
네. 네. 네.
그 영주권을 받는 거는 임시 영주권을 받게 됩니다. 결혼을 통해서 영주권을 받는 거하고 거의 같은 개념이고요.
아, 네.
어, 이 년 뒤에 이제 조건 없는 영주권 또는 영구 영주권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그 이 년 뒤에 영구 영주권을 받느냐 하는 거는 그 이 년 뒤에 우리가 고용 창출이 이루어졌느냐 하는 거를 이민국에서 심사를 한 다음에 영구 영주권을 주게 됩니다.
네. 네.
그래서 두 번째 고려 요소로서 이 사업이 확실히 잘 진행돼서 열 명의 고용 창출이 될 건지 하는 거를, 어, 잘 검토를 하시고, 어, 그 두 가지 고려 요소를 잘 검토를 하셔서 투자 이민을 하시게 되면, 어, 큰, 어, 무리 없는 그 투자 이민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음. 네, 사실 저희 어, 함께 여기 음, 미국 동포사회에서 함께 계시는 어, 동포사회의 친척분들 한국에 굉장히 많이 계시잖아요.
예. 예, 예.
음, 그런 친척분들이 문의를 굉장히 많이 하세요. 어, 나 미국 가서 우리 아이들도 키우고 싶고, 그리고 또 그러면 나 할 일이 없을까?
예, 예. 네.
뭐 미국에 우리 아, 애기 아빠 가서 할 만한 일이 없을까?
예. 예.
음, 투자 이민을 해도 될까? 하, 그런 것들을 질문을 굉장히 많이 하시는데 그런 것들에 굉장히 도움이 될 것 같아요, 변호사님.
예. 예, 그렇습니다.
그렇죠?
그래서, 어, 일단은 뭐 뭐든지 다, 다 마찬가지지만요.
네. 네.
본인들이 먼저 공부를 좀 해야 됩니다.
음, 그렇군요.
예, 예, 예. 본인들이 어, 투자 이민이란 어떤 것인지, 그리고 어, 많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어떤 사업 아이템을 갖고 있는 건 아니기 때문에 어떤 프로젝트에 내가 어, 투자하는 것이 좋을 것인지 그런 거를 이제 검토를 하신 다음에 어, 변호사들을 연, 연결을 하시든지 그렇게 해서 그, 어, 그 법률적인 도움을 받으시고, 또 필요하실 경우에는 뭐 회계사분이나 어떤 그런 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어, 그 프로젝트에 대한 좀 평가를 한다든가 아, 그런 것도 파- 어, 필요하다고 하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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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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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변호사님, 그, 그 변호사님 하시, 일 하시기 전에 회계사 일도 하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거든요.
어, 제가 그 회계사 자격증을 가지고 있는데, 예, 예, 아직 뭐 회계사를 그 현재 하지는 않, 않고 있습니다.
아, 예, 예. 직접 하시진 않으실까요? 아, 그러시구나.
예, 예.
두루두루 공부를 많이 하신 것 같아요. 변호사님. <laughs> 저희가 그리고요, 마지막으로 네. 여러분들께서 정말 궁금해하실 것 같거든요.
음.
최근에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가 어떤 건지 간략하게만 좀 부탁드릴게요, 변호사님.
예. 지금 프로젝트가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백이십 개의 regional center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많은 프로젝트가 진행되는데요.
네. 네.
간단하게 제가 지금 현재 뉴욕에서 진행되는 것만 말씀이 드리면, 그 뉴욕에서 제일 먼저 생긴 뉴욕시티 Regional Center라는 곳에서는 오 차 프로그램으로 어, 조지 워싱턴 브리지 버스 터미널 어, 재개발 어, 공사를 하고요.
네. 예, 간략하게요. 예, 예. 네. 네.
예, 그 다음에 그, 어, 뉴욕 어, Immigra-, Immigration Fund라고 하는 곳에서는 어, 타임스퀘어 호텔을 어, 짓게 되고요.
어, 네. 네.
그 다음에 어, 그 맨하탄 Regional Center라는 곳에서는 메리어트 호텔을 짓게 되고요.
어. 네. 네.
그 다음에 또, 어, 플러싱 지역에서 어, 이스턴 미라지라는 빌딩을 짓는 어, regional center에서 또 그런 어, 프로그램을 진행하고 있고요.
플러싱 지역도 있나요?
또 하나는 어, 암센터를 짓는 그런 프로톤이라는 암, 새로운 암치료법을 가지고 어, 암치료센터를 짓는 그런 프로젝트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런 프로젝트들을 잘 보시고 이 프로젝트가 잘 진행될 수 있을 것인지, 아니면 어, 이 프로젝트에 대한 담보나 보증 같은 게 충분히 있는지 그런 걸 검토하시고 투자를 하시면 어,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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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뭐, 투자 이민에 관련해서요. 오늘 이 시간 짧게, 짧게 뭐, 저희 만나셨는데, 궁금하신 사항들 너무 많으실 것 같거든요.
네.
왜냐하면 또 한국에 계신 친척분들이 어, 정말 물어보시는 것들도 많고, 그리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프로젝트들이 이렇게 많은 것, 조지 워싱턴 브릿지는 백 년 된 브릿지인데 지금 이렇게 재개발을 하네요.
예. 음. 아, 조지 워싱턴 브리지가 아니고요.
그렇죠.
아, 포트리에서 넘어가면 조지 워싱턴 브리지 이제 버스 터미널이 있습니다.
예, 그 브릿지, 그, 브릿지, 예, 버스터미널, 오래된 버스터미널.
예. 그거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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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거를 이제 재개발할 그런 예정으로 있습니다.
예.
예.
네, 뭐 이런 소식들이나 이런 정보들 여러분들 다 가져가셨죠? 오늘 이 시간 함께 만나신 남장근 변호사님과 함께 뭐 앞으로 더, 더 좋은 정보들, 투자이민에 관련된 아주 알짜 정보들을 여러분들께 전해드리도록 할게요. 오늘 이 시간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네, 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아토피, 비염, 천식 치료의 명문 편강한의원 제공이었습니다.